샬롬, 평안하십니까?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저희는 요사이 예수의 마음을 담기 위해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 열매들은 모두가 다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고 가꾸기 위한 것들이죠. 사람이 자신의 성품을 가꾼다는 것은 참으로 값진 일입니다. 오스월드라는 작가가 참된 위대함이란 그가 가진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성품에 있다는 말을 했는데 공감이 많이 가는 말이죠. 왜냐하면 실제로요, 사람이 아무리 큰 성공을 하고 돈을 많이 벌어도 성품이 따라와 주지 않으면 아무도 그를 존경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그가 사회적으로 큰 인물은 아니더라도 성품이 좋은 사람은 사람이 따르고 존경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달부터 많은 시간을 들여 성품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좋은 성품들 있죠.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가장 능력이 있는 성품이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온유입니다. 오 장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가 받는 복이 뭐라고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랬죠. 그럼 땅은 뭘 말하는 겁니까? 성경에서의 땅은 실제 땅을 말할 때도 있지만 영적인 의미의 땅을 말할 때도 많죠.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자, 아브라함이 땅 문제에 대해서 조카 롯에게 온유를 보였죠. 그랬을 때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땅이 있는데, 이 땅이 일차적으로는 장차 이스라엘 백성이 살게 될 가나안 땅을 말하는 것이죠. 십오 절 끝에 또 두 번째는요, 영원히 이르리라고 한 영원한 땅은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할 때 첫째는 온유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얻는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것이 실제 땅이 되었던 돈이나 권세가 되었던 세상의 힘이나 영향력을 갖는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온유한 자는 영적인 축복과 환경적인 복을 함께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온유란 구체적으로 어떤 성품을 말하는 것입니까? 자, 온유의 한자어는 따뜻할 온자와 부드러울 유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유한 사람의 특징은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사람을 만나보면 따뜻한 사람이 있고 차가운 사람이 있습니다. 따뜻한 사람은 주변에 생명을 주고 또 편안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 곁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따뜻해야 생명력이 있고 부흥을 합니다. 가정도 따뜻한 가정이 평안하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따뜻한 사람이 됩니까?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겸손하면 따뜻해집니다. 남을 이해하고 긍휼히 여기면 따뜻해져요. 반대로 교만하면 차가워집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정죄하면 차가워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요, 따뜻한 성품을 키우셔야 합니다. 그래서 힘든 세상을 살면서 이리저리 부딪히고 상처를 입고 차가워진 사람들을 따뜻한 미소와 또 말과 손길로 녹여주셔야 합니다. 그게 바로 예수의 마음을 품고 일으키게 되는 부흥인 것입니다. 또 온유에는 부드러움이 있다고 했습니다. 부드러운 것이 약해 보이지만 사실은 부드러운 것이 가장 강합니다. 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은 그 어떤 것보다도 부드럽습니다. 누군가 우리의 갈 길을 막고 훼방을 할 때 우리는 싸우지만 물은 싸우지 않습니다. 조용히 기다립니다. 포기한 것이 아니죠. 기회를 기다리다가 조금만 틈이 생기면 지체 없이 물은 앞으로 나갑니다. 그러다 또 막히면 또 기다립니다. 틈이 전혀 없을 때도 전혀 개의치 않고 기다립니다. 그러다가 물이 많이 모이면 그 힘으로 막힌 것을 뚫고 앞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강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게 됩니다. 이렇게 물은 한없이 부드럽지만 어떤 훼방도 막지 못하고 이기지 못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언제 부드러워집니까? 순종할 때입니다. 언제 딱딱해집니까? 불순종하고 거역할 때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귀한 것이고 온유와 직결되는 마음인 것입니다. 두 번째, 온유한 사람은 힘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온유는 무조건 순, 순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전혀 화를 내신 일이 없습니까?
아니죠. 언제 그럼 화를 내셨습니까? 사람들이 나사렛 촌놈이라고 말할 때 화를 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행동을 트집잡고 따질 때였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이 공생애를 지내시는 중에 사람들 앞에서 여러 번 모욕을 당하실 때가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런 일 때문에 화를 내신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보십시오. 이십일 장 십이 절에 보시면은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가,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이랬습니다. 보통 화를 낸 게 아니죠. 경건해야 될 성전을 제사장과 장사치들이 자신의 탐욕을 위한 장소로 쓰자 상을 엎으시고 그들을 내쫓습니다. 예수님은 언제 어느 곳에서든지 세상을 나무라고 혼낼 수 있는 권세가 있으셨지만요, 화를 낼 자리와 아닌 자리를 구분하시고 힘을 절제해서 사용하셨습니다. 그것이 온유입니다. 힘이 있지만 그 힘을 절제하는 것. 그래서 온유를 길들인 야생마에 비교하기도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온유는 고집을 버리는 겁니다. 온유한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고집을 피우지 않고 상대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고집을 꺾기 위해서는 자신의 고정관념이나 주장을 버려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생각이나 방법이 나하고 생각이나 방법이 다른 사람일지라도 목적이 같으면 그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게 온유입니다. 링컨이 미국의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일리노이주에서 변호사로 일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일리노이주에는 스탠튼이라는 유명한 변호사가 있었는데 그에 비해서 링컨은 형편없는 애송이 변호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링컨과 스탠튼이 같은 사건을 맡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링컨은 이번 사건을 통해서 스탠튼에게 많은 걸 배울 수 있겠구나 싶어서 은근히 좋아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법정에 온 스탠튼이 갑자기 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링컨을 쳐다보면서 큰 소리로 저 촌뜨기 변호사하고 어떻게 함께 일을 하라는 겁니까? 나는 못하겠습니다. 이러고는 자리를 박차고 법정을 나가버린 겁니다. 참 무리한 일이죠. 그런 일이 있은 뒤에도 스탠튼은 링컨을 시골떼기, 키 큰 원숭이 이런 식으로 부르면서 조롱을 많이 했습니다. 세월이 한참 흐른 후에 링컨이 대통령이 됐어요. 그리고는 남북전쟁이 한참 심각할 때 링컨은 스탠튼을 국방장관으로 세우자고 합니다. 링컨의 참모들이 항상 링컨의 반대편에 섰던 스탠튼의 행적을 지적하면서 일제히 반대를 합니다.
하지만 링컨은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가 나를 얼마나 싫어하는지 잘 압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국방장관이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가장 잘 아는 사람입니다. 이러면서 그를 그 국방장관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 뒤에 스탠튼은 탁월한 리더십으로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되고요. 그러고 난 뒤 링컨 정부의 가장 충실한 각료가 됩니다. 또 얼마 뒤 링컨이 총에 맞아 쓰러졌을 때도 끝까지 그의 곁을 지키면서 가장 서럽게 울었던 인물이 바로 스탠튼이었습니다. 링컨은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을 기용하는 온유함으로 인해서 평생의 적을 가장 충성된 동지, 동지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이 땅을 얻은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도 고집이 아닌 온유로 관계를 세우심으로 인해서 나와 이웃의 인생을 풍성하게 만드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온유한 성품 위에 복을 부어주십니다. 성경에 온유함으로 복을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이삭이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명하실 때 아브라함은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그리고는 이삭을 묶고 제단 위에 올려놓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이 장면을 생각해 보면서 제 기억에 아브라함보다 더 인상에 남았던 게 이삭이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당시 이삭은 청년이었죠. 힘으로는 얼마든지 아버지 아브라함을 밀치고 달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순순히 결박당하고 번제물이 됩니다. 싸우지 않습니다. 힘으로 이길 수 있음에도 이기지 않았습니다. 이삭은 온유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기 위해 아브라함이 칼을 들 때 하나님이 급히 말리신 후 축복의 언약을 해주시죠. 자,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네 씨가 크게 번성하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네 씨가 누구를 얘기합니까? 이삭이지요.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내려온 사람은 바로 이삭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가 약속하신 대로 끝까지 이삭을 축복하십니다. 이삭이 흉년을 피해 블레셋 땅에 갔을 때입니다. 자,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자, 내용 보시면요. 그 땅의 원주민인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를 할 정도로 이삭이 복을 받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의 우물을 막고 그를 떠나라고 합니다. 자, 이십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자, 이럴 때 이삭이 어떻게 합니까? 싸우지 않습니다. 따지지 않습니다. 떠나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들보다 크게 강성하기 때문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싸우려면 얼마든지 싸울 수 있었죠. 그런데 시비하지 않고 떠납니다. 그리고는요, 자, 이십육 장 십칠 절이에요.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거기를 떠나서 그랄에 가죠. 그러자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그곳에서도요, 이삭이 물근원을 만나도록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그런데 지금 또 그랄의 목자들이 그 물이 자기 것이라 그러면서 이제 시비를 했죠. 이삭은 여기서도 따지지도 않고 싸우지도 않습니다. 달라면 주고 떠나라면 또 떠나죠. 그 후에도 여러 번 이런 일이 반복되지만 이삭은 그때마다 이삭 특유의 성품인, 성품인 온유함으로 그 일들을 대합니다. 그리고는 결국은 이삭이 승리를 하죠. 이삭을 보고 떠나라고 했던 아비멜렉이 군대장관과 함께 이삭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노라. 하나님이 너하고 함께 하신 것을 분명히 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삭을 내쫓던 그들이 데려 이삭하고 같이 살기 위한 계약을 맺자고 요청을 합니다. 이삭이 이런 복을 왜 받습니까? 그의 온유한 성품 때문입니다.
그가 만일 모리아산에서 아버지를 힘으로 쓰러뜨리고 달아났더라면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축복을 얻지 못했을 것이고요. 또 하나님이 축복을 하셨더라도 이삭이 블레셋 사람들이 시비할 때마다 따지고 싸웠더라면 그 복을 담지 못했을 것이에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건요, 이방 민족에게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지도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요, 얼마나 편안하고 복된 인생입니까? 하나님은 이런 복을요, 온유한 성품 위에 부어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요, 온유하심으로 인하여서 이삭이 일사, 이삭이 일생 동안 누렸던 그 복을 동일하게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